정말 <clears throat> 세월이 빨리 갑니다. <laughs> 해가 바뀐 지가 <laughs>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예, 시월 달이요. 음, 우리 불자님들 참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뭐, 그 백 세 시대라고 그래서 내가 백 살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백 살 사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음, 뭐 어제 그 성성하게 다니는 사람도 어? 아침에 일어나지 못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바세계는 정말 꿈이니까, 음? 이걸 빨리 깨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 인간 백 년에 집착해가지고 오로지 몸뚱이, 이 몸 먹이는 데만 그냥, 응? 집착해서 살다 보면 그, 어? 받기 어려운 사람 몸을 받아가지고 그 뭐 다른 축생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냔 말이야. 응? 예. 우리 불자님들 그런 걸 잘 생각해 보시고, 음, 어, 이 먹고 오로지 부처님 가르침은 이 먹고 이외에 다른 게 아니에요. 다른 것은 정말 그건 가치가 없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내가 못 먹고 갈 때, 어? 어, 힘을 쓸 수 있는 게 뭐겠냔 말이에요. 어? 재산으로 가지고, 많은 재산을 가지고 힘을 쓸 수 있겠어요? 어? 빈손 맨주먹으로 가야 되는데, 어? 오로지 이 돌이키는 힘, 응? 이 먹고 이게 참고해가지고 이 돌이키는 힘만이 내가 몸을 벗고 갈 때, 에, 어, 그 필요한 거예요. 다른 것은 전혀 힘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이 지금, 어, 이 몸 있을 때 이 먹고 이렇게 돌이키는 힘을 부지런히 이 길러야 되는 거예요. 이 돌이키는 힘만이 죽음을 대체할 수 있어요. 죽음에. 예. 그래서, 어, 부처님께서도, 어? 금강경에서, 음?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이와 같이 무량무수 무변한 중생을 제도해서 진실로 한 중생도 없어야 완전한 열반에 든 자이다. 여기에서 중생은 우리의 생각으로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이 무량무수 무변한 생각을 돌이켜가지고 생각이 없는 자리에 들어가야, 어? 진실로 완전한 열반에 든 자이다. 어? 이 말이에요. 그래서 중생을 생각으로 보라는 것은 서산대사가 선가구감에서 일러주셨다고 그랬잖아요. 선가구감에 보면 보살 지염염이 중생이야. 염, 여, 염 채공자 도 중생이야. 염기 공적자 실무중생 등멸도야. 보살은 다만 생각, 생각을 중생으로 삼아서 생각의 체가 비었음을 깨닫는 것이 중생을 제도하는 것이다.
생각이 이미 비어서 고요한 자는 어? 어, 진실로 중생의 생각이 없어서 완전한 열반에 든다. 어? 이 말 분명히 해주셔야지. 서산대사가 지염염의 중생이야. 생각, 생각을 중생으로 삼아서 요염체공자 도중생이야. 생각의 체가 비었음을 깨닫는 것, 이것이 중생을 제도하는 것이다. 얼마나 정확하게 말씀해 놓으셨어요, 서산대사님께서. 음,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정말 어, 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어, 신심을 내 가지고 이먹고 어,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지런히 이, 이 참선 공부하신 분들께 제 영상을 하나씩 좀 음, 어, 보여드리세요. 예, 그것이 포교입니다. 우리 음, 이 공부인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부처님 법을 남겨둬야 되니까. 예. 그래서 반야심경에서도 부처님께서는 반야심경에서도 어, 어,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 개공도일체고에 관자재보살이 반야바라밀다 지혜로 마음가기 이먹고 이것을 깊이 행할 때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춰보고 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났는지라 이러잖아요. 오온, 오온이라는 것은 색수상행식, 응? 그냥 우리의 생각, 우리 생각이 공한 것을 비춰보고 바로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버렸단 말이에요. 자, 고통이라는 것이 있는 것인 줄 알았는데 이 그 고통이라는 생각, 이 생각이라는 것이 텅 빈 허공과 같아. 어? 그러니 고통이 어디에 있겠냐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이 생각이 텅 빈 것을 봐버리니까 고통을 그냥 그대로 벗어나 버린 거란 말이야. 어. 그래서 우리 부처님 가르침은 다 그 말씀이에요. 이먹고 이렇게 참구해서 의심을 일으켜가지고 생각을 돌이켜서 생각이 없는 자리, 생각이 일어나는 자리, 거기에 들어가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생사윤회를 면하고 어, 영원한 그 어? 상락아정의 열반의 자리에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예. 자, 이번 시간에는 심명 삼십일 번 문장부터 어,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일 번. 멸진생산이 명심임리하고 계목견상이니 심수경기라네. 자, 생사가 다 사라지니 어두운 마음이 진리에 들어가고 눈을 뜨고 상을 보니 마음은 경계를 따라 일어나네. 자, 생사가 다 사라진다. 생사, 생사라는 것은 제가 어, 생각이 일어나고 어, 사라지는 걸 말한다고 그랬어요. 생사가 다 사라지는 게, 생사가 다, 생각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게 사라지니까 생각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한 생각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두운 마음이 진리에 들어가. 이, 어, 심명을 쓰신 우두 법용 스님은 어두운 것을 미혹한 걸로 보는 거예요. 깨닫지 못한 상태로 보는 거예요. 어두움. 그래서 그 수조명명, 비춤을 따르면 어두워진다고 그, 그 심명 삼 번 문장에서 아마 말씀해 놓으셨어요. 수조명몽. 그래서 자, 명심임이 어두운 마음이 진리에 들어가. 생사, 한 생각도 없으면 그 어두운 마음이 바로 진리에 들어가. 깨달은 거예요. 그냥 텅 빈 그 마음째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눈을 뜨고 상을 보니 마음은 경계를 따라 일어나네. 자, 눈을 뜨고 상을 봤다는 것은, 어, 눈을 떴다는 것은 깨달았다는 얘기겠어요. 계목, 눈을 떴다. 깨닫고 나서 상을 보니까, 그럼 뭐겠어요, 이게? 그 텅 빈 마음자리에서 그냥 보는 거예요. 음. 일체현상 개의 무위법 이유차별. 모든 성현은 무위법에서 차별을 보여. 정멸성중 수음타. 정면한 성품, 고요한 성품 가운데서 그냥 먹고 마심을 따르는 거예요. 이 얘기는 계목견상이라는 것이 눈을 뜨고 상을 본다는 것이 그 말입니다. 무생순물, 어? 생겨남이 없이 사물을 따른다. 아, 그 말이니까, 어, 우리 불자님들 잘, 음, 음, 참고해 보셔야 됩니다. 심수경기, 마음은, 마음이라는 것이 경계를 따라서 일어나더라 이 말이에요. 마음이라는 것이. 자, 그러면 여기 마음은 뭐겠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경계가 나오면 능이 나와야 된다고, 능. 어? 이십이 조 말하는 존자 게송. 심수만 경전 전처실능요 수류인 득성 무희영무. 자, 마음이 온갖 경계를 따라서 구르니 구르는 곳마다 능이 극하네. 응? 어, 수료인득성, 흐름을 따라서 알아서 성품을 얻으니 기쁨도 없고 근심도 없네. 자, 이 이십이 조 말하나존자 게송에 능과 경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 경계, 능과 경이에요. 음. 마음은 경계를 따라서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심수만경전, 응? 전처실능요. 마음이, 아니, 그 온갖 경계를 따라, 마음이 온갖 경계를 따라서 구르는데, 구르는 곳마다 능이 그윽하다고 그러잖아요. 어? 구르는 곳이 뭐예요? 경계잖아요. 그 경계에 능이 그윽하다고 말하잖아요. 예? 심수경계, 마음은 경계를 따라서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삼십이 번 문장. 심처 무경이고 경처 무심인데 장심 멸경하면 시차 유침이네. 자, 마음에는 경계가 없고 경계에는 마음이 없는데 마음으로 마음에서 경계를 없애려고 하면 피차가 서로 끌려온단 말이에요. 능과 경이 서로 끌려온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자, 마음에는 경계가 없고 경계는 마음이 없는데 마음으로 경계를 없애려고 하면 마음과 경계가 같이 끌려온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 삼십삼 번 문장. 심적 경연이 불견 불구여서 심수 경수심멸이요 심수경무라네. 자, 마음이 고요하여 경계와 같으니 버릴 것도 없고 붙을 것도 없어서 경계는 마음 따라 사라지고 마음은 경계 따라 없어지네. 자, 마음이 고요하여 경계와 같다. 자, 마음이 고요하면 경계와 같다는 것은 뭐냐? 텅 빈 마음자리, 우리의 마음자리가 텅 비어 있어야 온갖 삼라만상을 비춰낸다 이 말이야. 응? 마음이 텅 비어 있으니까 곧바로 어? 모든 삼라만상과 같아진다 이 말이야. 거울이 깨끗하니까 여기에 어떤 경계가 삼라만상이 오면 다 비춰낸다 이 말이야. 응? 네, 그 말이에요. 심적 경여가 거울에 시커멓게 락카를 칠해버리면 시커매져 버리면, 응? 우리 본래 마음자리 한 생각 일어나 버리면 경계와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한 생각으로만 덮여있지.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버릴 것도 없고 붙을 것도 없어. 음, 텅 빈 그 마음자리에 뭘 버리고 뭘 붙들겠어요? 자, 경계는 마음 따라 사라지고 경수심멸, 심수경무, 마음은 경계 따라 없어지네. 저기 신심명의 십삼 번 문장, 능 수경멸이요 경 충능침이네. 능은 경계를 따라서 사라지고 경계는 능을 쫓아서 잠기네. 자, 똑같은 말이죠. 응? 그 다음 신심 십사 번 문장, 경유경, 응? 경유능경이요 능유경능이네 욕지양단인가 원실공이네. 경은 능으로부터 나온 경계요, 능은 경계로부터 나온 능이라네. 응? 두 가지를 알고 싶은가? 능과 경을 알고 싶은가? 원래의 하나의 공이라네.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공부인은 이것을 내 공부길에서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능이 있으니까 경이 있고 경이 있으니까 능이 있다는 말이잖아요. 어? 능이 사라지면 경도 사라지고, 어? 경이 사라지면 능도 사라진단 말이잖아요. 어? 그래서 능과 경은 항상 홀로 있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이게. 네? 그래서 여기 이 여기에 해당하는 재밌는 화두가 있어요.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방거사, 그러니까 이 방거사의 경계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그 어떤 학인의 물음을 보면 그 사람의 경계가 드러나는 거예요. 자, 방거사가 처음에 이제 방거사의 원래 스승은 석두 희천 스님이에요. 예, 석두 희천 스님한테 물은 거예요. 어, 불여 만법이려자 시 십마인이 있고 만법과 짝하지 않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이 물음이 끝나기 전에 석두 희천 스님이 그 방거사 입을 갖다 틀어 막아본 거예요. 입을, 입을 틀어 막아줬어. 거기서 약간의 깨달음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 방거사가 마조대사에게 와가지고 어, 또 똑같은 물음을 물은 거예요. 어? 어, 불여 만법이래자 시십마인 있고 만법과 짝하지 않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마조대사는 응? 대여 일구흡진 서강수하야 즉향여도하리라. 내가 한 입에 서강의 물을 다 어? 마시면 그때 말해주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 말에 방거사가 언하대호 말 그때 크게 깨달았다 이 말이에요. 응? 근데 이제 이 불여 만법이리자 시 십마인입니까? 만법과 짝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이 물음을 보면 벌써 이 방거사가 경계가 드러나는 거예요. 어? 공부가 이미 끝난 사람이요. 예. 어, 마조대사 그 말 끝에 깨달았다고 이제 말은 그렇게 하지만 벌써 이미 방거사는 깨달아 있는 거예요. 가서 그냥 점검만 받는 거죠, 이제. 음. 그 화두하고 같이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 이런 그 공부인들, 선지식, 방거사와 마조대사 이런 문답이 그냥 헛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예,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예, 신심을 내시라고 불자님들이. 자, 삼십사 번 문장. 양처 불생하야 적정허명이니 보리 영연하고 심수상청이네. 둘이 생겨나지 않아 고요하게 쉬니 텅 비고 밝아서 보리의 그림자가 나타나고 음? 마음의 물이 항상 깨끗하네. 자, 둘이 생겨나자 양처불생. 양처 뭐겠어요? 능과 경이 생겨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생겨나지 않았어요. 고요하게 쉬니 텅 비고, 고요하게 쉬니 텅 비고 밝다. 허명, 양, 응? 적정 허명. 텅 비고 밝다. 어? 허명, 명적, 밝고 고요함. 응? 그 다음에 통연 명백, 텅 비어서 명백하다 이 말이에요. 어? 다 그런 말이라고 했죠. 진공 묘유, 어? 참으로 비어있지만 묘하게 있어. 어? 다 그런 말이라고. 예, 우리 사람들이 보리의 그림자가 나타나고 보리의 그림자가 나타나. 나타나긴 뭐 나타나겠어요. 그냥 텅 빈 그, 그 마음짜리 그거죠. 텅 빈 깨어있으니 진공묘유. 음. 심수상청, 마음의 물이 항상 깨끗하네. 어. 깨끗하다는 표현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냥 허공같이 텅 비어있으니 깨끗하다 더럽다 이런 말을 붙일 수도 없어. 예.
삼십오 번 문장. 덕성 여우하야 불립친손이 총욕 불변하고 불택 속을하네. 덕의 성품은 어리석은 듯하여 친하거나 성김이 서지 않아 사랑이나 미움에 변하지 않고 머무는 곳을 가리지 않네. 덕의 성품이라는 것은 우리 본래 마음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어리석은 듯해. 그것은 그 텅 빈 허공과 같으니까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듯하게 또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지만 그 자리는 친하고 어? 먼 친하다 멀다 이런 게 서지가 않아. 그 자리에 텅 비어 있으니까 사랑이나 미움에 변하지 않아. 그렇죠. 그 텅 빈 자리에 사랑한다 미워, 미워한다 이런 게 어디에 붙겠어요. 어? 그래서 머무는 곳을 가리지 않아. 또 이 말은 뭔 말이냐. 아, 우리 그 텅 빈 마음자리 이 참 성품은 제 스스로 뭘 못해. 마치 거울이 벽에 걸려 있으면 이 거울 스스로는 제가 못 움직이죠. 다만 거울에 뭔 어떤 사물이 오면 그걸 비춰낼 뿐이에요. 우리 마음자리는 텅 비어 있어가지고 어? 텅 비어 있어. 한 생각도 못 일으켜. 그 그놈 자체가 뭘 못해. 그러지만 그 인연 따라서 나타나는 삼라만상을 안이비설신을 통해서 비춰내는 거예요. 지금 그 말인데 이 말을 법성게에서 보면 진성심심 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참 성품은 깊고 깊어서 어? 깊고 깊고 어? 어, 미묘해서 응? 불수자성, 자성을 따르지 않고 인연성, 인연의 성품을 따른다 이 말이야. 어? 법성게 그 말이 이 말이에요. 진성심심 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응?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정말 이런 어? 말 들으면 신심을 내셔야 돼요. 선지식의 말은 하나 틀린 게 없어요. 어? 제대로 보면 어? 의상대사의 그 법성게 말씀과 이 지금 우두 법영스님의 이, 이? 자, 불택소거, 어? 총욕불변하고 불택소거, 어? 머무는 곳을 가리질 않아. 가리질 않는 게 아니고 못 가려, 가릴 수가 없어, 이놈은. 텅 빈 우리 마음자리는 제 스스로는 뭘 못해요. 안이비설신을 통해서 인연 따라서 오는 나타나는 바깥 육진 경계를 비춰낼 뿐이야. 어, 그 말을 분명히 알아들으셔야 돼요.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 불자님들 음, 정말 신심내서 좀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공부는 정말 거짓이 없어요. 어, 그 자기가 어, 이 먹고 참고한 만큼 음, 어, 내 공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돌이키는 힘이 길러진 만큼 내가 어? 죽음에 대처할 수 있는 거예요. 예.